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았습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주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이는 예수님께서 보좌에 앉으셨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두신 후에 통치하셔야 하리라고 말하지 않은 것에 주목하십시오. 오히려 바울은 모든 원수가 그분의 발 아래 있을 때까지 예수님이 다스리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부터 통치하시기 시작하셨습니까? 바로 그분의 승천 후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으셨을 때부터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모든 정사와 권세 위에 뛰어난 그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앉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통해 마귀와 지옥과 무덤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우리는 풍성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 환경, 사탄과 그의 마귀들을 다스리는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병, 실패, 패배, 죽음을 거절하십시오. 생명 안에서 왕처럼 다스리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모든 것을 거절하고 당신을 향한 그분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만 허락하십시오. 당신은 다스리기 위해 보좌에 앉았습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구름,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두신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통하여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와 은혜의 선물을 넘치게 받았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세상과 세상의 환경 시스템, 사탄과 그의 마귀들을 다스리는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 왕으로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교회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나는 이 생명 안에서 의로 말미암아 다스리도록 은혜를 넘치게 받았습니다. 나는 내 말을 통해 권세를 행사하며 사탄과 그의 졸개들, 이 세상의 초등학문을 내 발 아래 둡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권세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기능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